처음엔 작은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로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대형 에스아이 기업들과 IoT 사업을 co-work했었는데 상품화를 위해서 IoT device에서 네트워크, 서비스, 플랫폼까지 full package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그 누적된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오늘의 큐센텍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하나의 소프트 개발 회사였던 큐센텍이 현재 device에서 플랫폼까지 전천후로 다루는 회사로 성장하게 된 배경입니다. 한마디로 IoT 기반의 솔루션 회사입니다. 집중하고 있는 사업은 지능형 IoT device 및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위험 지역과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시설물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시설물 안전관리 서비스, 그리고 smart factory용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개발을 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에너지 통합관제 분석 플랫폼이 가진 핵심은 플랫폼과 데이터 간의 연계입니다. 집단 시설물의 특성, 현장 여건에 맞는 에너지 정보를 수집해 전력 사용량을 모니터링하는 기본 기능 외에 이상 동작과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해 냅니다. 큐센텍의 차별적인 솔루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시스템 장비들과 춘천 바이오 벤처단지 공장의 전력관리 외에 부산 광안대교 철골 부식 상태 모니터링에 활용되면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 시대에 맞춰 전기차 충전소 모니터링 시스템 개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충전소마다 영상과 다양한 센서를 설치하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불법 주차나 파손, 전력 낭비를 막는 솔루션인데요. 미래 신성장 동력인 e-mobility 산업에서도 그 기술이 가진 무한한 확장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로 그 분야를 구별하지 않고 고객의 요구에 맞춰 customizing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곧 경험에 대한 자신감이 저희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는 과감한 실행력, 큐센텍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